여러분, 거북이에게는 절대 주면 안 되는 채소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냉장고에 남은 쌈 야채들 혹시 모르고 계속 주고 계셨다면 바로 멈춰주세요. 상추나 배추는 과다한 수분으로 영양 불균형을 유발하고 특히 양배추는 갑상선에 아주 큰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. 이렇듯 먹으면 안 되는 채소가 많아서 거북이를 처음 키우게 되면 아주 큰 고민이 하나 생기는데요.
대체 그럼 뭘 줘야 하는 거지?
일단 저희는 대중적이고 가장 구하기 쉬운 치커리부터 시도했어요. 근데 한 가지만 먹일 수 없으니 폭풍 검색을 시작합니다. 치커리, 돌나물, 청경채 되고 애호박보다 주키니? 이렇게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장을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근데 함정은 얘네가 편식을 조금 합니다. 그래도 이것저것 먹여보면 취향을 알 수 있더라고요. 이건 제가 만들어본 리스트인데 초보 집사님들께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근데 민들레 잎은 어디서 구하지?